자, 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우면 죽는다. 까먹으려고 노력해. 알았지? 까먹어라. 까먹으라고. 어? 까먹는다 생각하면 꼭 외운다, 애들. 되게 웃긴다. 너 이거 안 까먹으면 죽어. <laughs> 막 이러면요. 까먹으려도 남아요. 이상합니다, 사람 심리가. 그래서 weep부터 갑니다. weep. 그래서 예, 쓴 거는 제 입으로는 참 말씀드리기 뭐한데요. 참 창피하게 쓰긴 썼습니다. 그래서 weep을 실룩거리면서 눈물을 흘리다, 울다, 그죠? 이렇게 썼습니다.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죠? 하지만 제가 외워주면 되는 거죠. 그죠? 또 하나 방법은 그냥 이렇게도 외웠어요. 그냥 좀 창피하지만 이렇게도 외웠고요. 아니, 내가 외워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외웠는데 문제는 뭐죠, 여러분? 이렇게 단어 공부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weep 해가지고 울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내시면 이거 정말 큰일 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요. 우리가 지금 독해지문이 나오지 않습니까? 독해지문. 독해지문이라는 건 글로 써진 거예요. 글로 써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 써졌다는 그 순간부터 시제는요, 구십오 퍼센트가 전부 다 뭡니까? 회화체를 빼놓고는 전부 다 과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단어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이거 보통 우리가 are이라고 표현해서 원형, 첫 번째 현재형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뭐가 나와야 됩니까? wept, wept. 이게 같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weep, wept, wept. 오히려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되는 이런 형태 변화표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weep, wept, wept. 됐죠? 자, 어, 암기하면 죽어. 그냥 듣고 가시는 거야. She wept to see him in this condition. 그가 이러한 처지에 놓여 있음을 알고 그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보통 여러분 독해에서 나오는 건 무슨 형? 과거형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과거 동사가 나오거나 이 앞에 have자를 붙여서 have wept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완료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죠. 됐죠? wept, wept 까지 됐죠. 그 다음에 orbit, orbit. 그죠? 산티나게 합니다. 예, 오, 빛나는 했어. 궤도 도네. 죄송합니다만, 그죠? 오, 빛을 발하면서 궤도로 돈다. 그래서 orbit, 궤도, orbit, 궤도. 됐죠? 그래서 얘는 명사가 되고요. 동사도 됩니다. 영어는요, 보통 기본적으로 알아두십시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라는 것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요. 뭐가 됩니까? 동사가 됩니다. 됐죠? 우리가 동사라고 알고 있는 것의 구십오 퍼센트가 전부 다 또 명사가 돼요. 보통 한 단어가 명사나 동사가 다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간단한 얘기로 여러분들 코인이라는 단어 있죠? 이 코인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동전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얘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 만들다, 주조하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뜻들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need라는 단어가 우리가 필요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근데 need가 명사로 쓰이게 되면 뭐가 되죠? 여러 가지가 뜻들이 있어요. 그래서 빈곤이라는 뜻도 있고요. 빈곤한 사람들, 또 needy 뭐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욕구도 되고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또 water라는 단어는 뭐가 되죠? 명사일 땐 물이지만 동사일 때는요. 침이 고이거나, 그죠? 입맛이 나거나 물을 급수하다 이런 뜻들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 단어가 결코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단어가 발목 잡진 않습니다. 어려운 단어는요, 한 지문에 기본적으로 나와봤자 한두 단어예요. 그게 여러분의 뒤통수를 때리진 않아요. 우리의 뒤통수를 때리는 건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기본 단어가 여러분의 뒤통수를 때리는 겁니다. 아, 갑자기 지금 약장수 버전이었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거는 지금 강의 제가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이게 내, 내가, 내가 강의가 되고 있다는 얘기야. 어? 아니, 진짜 느낌 좋아. 어? 느낌 좋아. 너 연초에 들었잖아. 그지? 그때 분위기 거지 같았지? 아, 진짜로. 내가 이 보카 강의하면서 그런 인간들을 만난 건 처음이었어. 아, 진짜 내가 진짜 뭐 환불하고 싶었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분위기가 너무 다큐야. 어? 독립영화더라고. 나는 정말 개콘처럼 가고 싶었거든? 아, 정말 그랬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딱 보니까 오, 육 등급이야. 딱 보니까. 너무, 너무 상쾌해. 그치? 자, 여러분들은 빨리 해가지고 삼 등급까지 가, 갈 겁니다. 됐죠? orbit, 궤도, 궤도를 돌다. 됐죠? 그 다음에 거기서 여러분들 혹시 그 혜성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슬쩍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뒤에 또 나와요. 요게 나오는데요. 이게 또 산티나게 어디 가서 comet 이러지 마시고요. comet이라고 발음합니다. comet, comet. 안 되시면 한글로 적으세요. 미리 봐두시는 게 좋아요. 자, 영어는 뭐다? have가 아니라 familiar입니다. 얼마나 친숙해지느냐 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 comet 하고요. 얘는 the orbit of this comet. 이 혜성의 궤도는 intersect the orbit of the earth. 그래서 지구 궤도를 가로지른다. intersect라는 단어도 하나 기억하시면 좋죠. 외우려고 하지 마. 그냥 보세요. intersect. 그죠? intersect. 그래서 뭐가 됩니까? 가로지른다. 여러분들 inter라는 단어가 붙어버리면요, 가운데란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 sect라는 것을 여러분들 섹션 티비 알죠? 또는 섹션, 신문 이렇게 나눈다라는 얘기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intersect 그냥 한 번만 들어두시면 됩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차후에 이제 또 얘기가 나올 테니까 intersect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문 되게 강조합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또 이게 있어요, 여러분들. 어, 앞에는 진도가 느려. 알겠어? 앞에서는 여러 가지를 많이 가르쳐 주니까 진도가 느린데 뒤로 갈수록 빨라질 거예요. 왜냐하면 또 반복, 반복, 반복이 계속돼서 나와요. 그 단어들이. 아시겠죠? 네, 그걸 좀 기억하시고요. 뭘 보셔야 되냐면 우리가 뭐가 있습니까? 아, 이거 지울게요. 그래서 뭐가 있죠? 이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발음할 때 earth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듣기 같은 데서 미국식 발음할 때 earth, earth, th 발음 죽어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 듣기 시간이라든지 speaking 시간은 아닌데 나중에 이제 뭐 저기 할게요. 여러분들 뭐 대학교 들어가시고 하면은 speaking이라든지 토플이나 토익 같은 거 한번 기회를 만들게요. 오케이? 저 유학파예요. 왜 그러세요? 저 이태원 출신 아닙니다. 저 캘리포니아예요. 캘리포니아. 그렇죠? 그래서 the earth 이렇게 이제 발음이 될 때가 많거든요. 아, 흥분했나 보다 내가. 오랜만에 이게 광속법과 삼천과 딱 떨어지는 애들을 만나다 보니까 제가 좀 굉장히 기분이 좋은가 봐요. 그죠? 이렇게 돼서요. 어, 이렇게 발음이 될 텐데 어쨌건 우리가 아는 발음을 갑시다. earth 이렇게 돼가지고 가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많은 학생들이 지구, 산티나는 거죠. 그죠? 우리가 보통 지구라고 표현할 때는요, 대문자로 많이 써줍니다. earth 이렇게 써주던가 아니면 앞에 정관사 the를 붙여줘요. 오케이? 원래 이 earth라는 단어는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땅이거나 흙이란 뜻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되죠. earth, 그러니까 아, 이거 뭐야? 음. 죄송합니다. 이게 있죠. 이렇게 쓰게 되면은 잘못 해석하면 큰일 나요. 이게 뭐겠습니까? 이게 이제 지렁이죠. 지구벌레 이러면 안 되고요. 그 흙에 있는 벌레라서 earthworm 이렇게 됩니다. 예, 제가 worm을 지금 얘기한 건 곧 있으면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단어 이런 식으로 늘어나셔야 됩니다. 됐죠? 됐죠? Next.